안녕하세요, 시돌입니다. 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, 제가 방금 아주 따끈따끈한 걸 샀어요. 이 숟가락이 있어요. 일단 이 숟가락부터 먹어보자. 일단은 이 숟가락이 있는데 이게 어디서 산 거냐면 한솥에서 산 건데, 오, 냄새 좋아. 이게 뭐냐면요, 나시고랭이에요. 근데 야, 이 위에요, 보이시나요? 이게 있어요. 이게 뭐냐면요, 땡초예요, 땡초. 아, 내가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. 땡초인데 이게 제 생각에는 불닭볶음면보다 더 맵거나 5월 불닭볶음면보다 아주 안 맵거나예요. 왜냐면 청양고추는 이게 제가 살 때 이걸 청양고추라고 보고 샀거든요. 그래가지고 매울 것 같아가지고 치즈 추가했어요. 여러분들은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. 일단 치즈 추가 안 해도 여기는 기본으로 계란이 추가가 돼 있어요. 와, 맛있겠다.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. 와, 새우도 있어요, 새우. 잠깐만요. 여러분들, 좀 닦고 시작합시다. 너무 흘렸습니다. 죄송합니다. 흘렸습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통째로 보여드릴게요. 이야, 맛있겠다. 일단은 새우도 있어요. 보여드리면 흘릴 것 같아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매워. 근데 막 그렇게 못 참아줄 정도는 아니에요. 막 많이 맵지도 않고 또 완전 조금 이렇게 맵지도 않고 그냥 불닭볶음면보다 더 안 매워요. 실망이에요. 어쨌든 맛은 있어요. 아이고, 아니 너무 완전 그냥 산 거 그냥 산 거 그냥 제가 이게 그거예요. 이게 CNN이 선정한 세계 제일 맛있는 진미 중에서 2위예요, 2위. 그리고 나시고랭인데 1위도 제가 알긴 하는데 그거는 제가 우리나라에서는 잘 안 팔아가지고 이거는 한솥에서 그냥 파는 겁니다. 아, 너무 맛있네요. 아, 더러운데 이게 양도 많아요. 양도 많고 짱 그냥 짱입니다. 그리고 살짝 매운 거 빼놓고는 그냥 맛있어요. 그럼 여러분들 이거 드시고 싶으면은 예, 청양고추 빼달라고 하면 빼주실 수도 있어요. 치즈 추가 꼭 안 하셔도 계란 있어가지고 매운맛을 어느 정도 잡아주긴 하거든요. 그래도 그냥 씨앗을 그대로 씹으면 너무 따가워요. 아니, 따가운 게 아니라 매워요. 고추씨를 씹으면 그냥 그렇게 막 혀가 막 터질 것 정도로 그렇게 맵진 않아요. 한 개 추가 좋은 것 같아요. 내가 못 먹고 이거 먹고 있거든요. 진짜 맛있어요. 나 맛있긴 한데 어린이 분들은 이거 빼고 먹으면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제 맛좀 제대로 드릴게요. 새우는 녹록 터지는 식감이 좋아요. 좋아요. 그리고 밥 안에다가요 간장을 묻힌 건 저는 그냥 밥이 술술 넘어가요. 그리고 이열치열 하고 싶은 분한테 딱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청양고추가 있어가지고 아우 너무 매워요. 나 그렇게 맵진 않은데 뒤에 올라요. 뒤에. 아우, 아, 어제 먹었던 쫄면이랑 똑같아. 어제 제가 쫄면 먹었거든요.
매운 독.
맛있다. 제가요. 더워. 더운 거 아니라, 어우, 시원해. 아니, 입에서 천천히 불을 질러요. 이게 짬짝인 점은 고기도 몇 개 썰어 놓은 것 같아요. 이게 저는 뭐야? 이게 왜냐면요, 저희 할머니가 해주신 건데, 저희 아버지하고 어머니가 같이 해주신 건데, 어묵볶음이랑 어머니 아버지가 같이 먹으라고 놔두신 건데 먹어볼게요. 이걸 어묵이 또 레알 존맛탱일 수도 있는데. 근데 빨갛잖아요. 빨간데 맵진 않아요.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? 고춧가루 묻은 것 같아요. 밥도 좀 있는데 이거하고 가만히 있으면 그냥 쓱쓱 다 비벼 먹을 것 같아요. 어묵볶음 맛있다. 파는 어묵으로 만든 건데 부산 어묵. 부산 어묵 맛이 안 나요. 그냥 직접 어묵을 만들어서 먹는 것 같아요. 진짜 맛있어요. 그러면 모두들 저는 영상 끄고 이 둘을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. 그러면 모두들.